예.
예.
협조하겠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협조의 어떤 측면들이 이런 그 청문 문제, 그다음에 또 추경안 있지 않습니까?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이 추경안 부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보면 협조할 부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 추가 경정 예산에 대해서는 국민의당 입장은 어떠신가요?
네. 네, 검찰개혁을 하는 데 있어서 안경환만이 검찰개혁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거든요.
네.
오히려 그런 도덕적으로 문제 있는 분이 오히려 그 검찰개혁을 시도했을 때 얼마만큼 리더십이 발휘되겠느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검찰개혁의 의지만, 의지가 중요한 것이지 누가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
예, 그리고 추경안에 대해서는요. 사실 이번 추경이 일자리 추경이라고 합니다만은 과연 추경을 꼭 편성할 필요가 있었느냐에 대한 근본적인 논란이 지금 있습니다.
네.
예, 사실 추경은 뭐 경기가 아주 침체되어서 국가 재난에 가까운 정도 이런 때만 편성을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정부에서는 뭐 현재 실업률이 재난 수준에 가까운 실업률이다라고 주장하는데 글쎄요. 하여튼 좀 그건 검토는 일단 심사는 저희들이 하기로 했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만은 일자리 추경이라고 합니다만은 대부분의 일자리가 일 년 어떤 계약직 일자리, 그래서 어떻게 소위 알바 추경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런데다가 근본적으로 일자리는 이런 공무원 늘리는 게 일자리가 아니고 민간 부분에서 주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 당의 입장입니다.
네. 네.
지금 현재 삼십 대 대기업의 사내 유보금이, 유보금이 칠백조 가까이 쌓아놓고 투자도 하지 않고 고용도 시키지 않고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민간 부분들이 제대로 투자나 고용을 할 수 있도록 주도하는 것이 정부의 입장이지, 공무원 이번에 추경으로 해서 만 이천 명 늘리게 되면요.
음, 네.
이 만 이천 명의 연간 평균 임금을 한 오천만 원만 보더라도 거의 연간 육천억 이상이 소요가 되고 이분들의 나중에 퇴직연금이라든지 연금까지 감안한다면 엄청난 미래 세대의 부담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소방관이나 경찰관이 부족한 건 있지만은 경기가 좋아질 때 차근차근 해야지 이걸 추경을 편성해서 공무원부터 늘리자는 것은 우리 당에서는 반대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은 일자리의 필요성, 일자리를 확대시켜야 된다라는 원론에 동의하시고 또 이 검찰개혁을 비롯해서 개혁의 필요성에 대해서도 원론에 동의하시지만 그것을 풀어가는 이 각론적 방식에서 좀 정부의 방식이 문제가 있다고 인식하기 때문에 문제를 지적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가 되는 거네.
그렇습니다. 저희들은 공무원 늘리는 추경보다는 일자리 늘리는 것보다는 중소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중소기업을 획기적으로 지원해 주다든지 요즘 그 문제가 되고 있는 해운업이라든지 조선업, 특히 또 지금 전남 호남 지방에는 가뭄이 겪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런 가뭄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업 분야에 집중 지원하는 추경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네. 일단 의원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여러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또 그 방향성에 대한 그런 그 정치권의 치열한 어떤 논쟁은 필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그런데 정부 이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국민들의 지지가 굉장히 좀 높단 말입니다. 지지율로 이것이 나타나고 있고 반대로 호남이나 전국적인 이 국민의당의 지지율은 굉장히 많이 빠져 있는데 그 이런 부분들을 그러면 좀 만회하기 위해서 당내의 고민들도 굉장히 있으실 것 같아요. 내부에서 어떤 논의들이 좀 있으신가요?
예, 뭐 대선 끝난 지 이제 한 달 남짓 지났는데요. 참 패배한 정당으로서 저는 혹독한 겨울을 맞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금 우리 당도 이 반성과 성찰이 필요한 시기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렇지만은 국민들께서 이번에 우리 특히 호남 지역 주민들께서 우리 국민의당을 버린 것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작년 사 일삼 때 우리 호남 지역 주민들이 아니었으면 우리 국민의당은 탄생하지도 않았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어, 어, 저희들은 이번 대선에서도 어, 전 세대에 또 전 지역에서 고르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지지율을 받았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양당제 폐해를 극복하고 제삼 당으로서의 역할을 다 하면 저는 지지를 회복해 줄 것이다라고 생각하고요. 이번 팔월 중에 에, 전당대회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유능한 대표를 선출해서 정말 강력한 리더십을 갖고 어, 우리 당의 정체성을 저는 무엇보다도 분명히 해야 된다.
네. 네.
지난번 대선 때 선거를 치르면서 입장이 모호, 모호해진 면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 정체성을 분명히 하면서 어, 새롭게 조직 강화를 해 나간다면, 그리고 거대 여당 또 자유한국당 같은 야당과의 어떤 차별화가 대단히 중요하다.
네.
그래서 때로는 캐스팅보트 역할도 하고 때로는 국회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그의 삼 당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런 모습에 대해서 특히 지지 기반인 호남의 지지를 시급히 회복하는 게 필요하고, 그래서 내년 지방선거에 승리할 수 있도록 어, 조직 정비를 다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앞으로 적극적으로 국민과 더 가까이 하시겠다는 말씀으로 이해를 하고요. 또 그 더만 그만큼 더 호남에서 우리 국민의당의 활동들 더 많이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국민의당 주승용 의원과 이야기 나눴습니다.